공자 12편 안연. 공자가 제일 사랑했던 제자 안연. 안연이 인에 대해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자기를 극복하고 예에 돌아감이 곧 인이 되는 것이니 하루 자기를 극복하여 예로 돌아가게 된다면 온 천하가 다 인을 따르게 될 것이니라. 인이 되는 것은 자기로 말미암은 것이지 어찌 남으로 말미암은 것이겠는가. 안연이 말하기를 그 조목을 말씀하여 주시기 바라나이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예가 아니면 보지 말고 예가 아니면 듣지 말고 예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예가 아니면 움직이지 말라. 안연이 말하기를 제가 비록 우둔하오나 그 말씀을 받들어 실천할 것을 고하나이다. 극기복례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네요. 2번. 중궁이 인에 관하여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문을 나설 때는 큰 손님을 만난 듯이 하고 백성들을 부릴 때에는 큰 제사를 받드는 것 같이 하고 자기가 원하지 않으면 남에게 베풀지 말아야 하는 것이니 그렇게 하면 나라에 있어서도 원망이 없고 집에 있어서도 원망이 없느니라. 중궁이 말하기를 제가 비록 우둔하오나 그 말씀을 받들어 실천할 것을 고하나이다. 중궁도 공자의 제자. 3. 사마우가 인에 대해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어진 자는 그 말을 참느니라. 말하기를 말을 참으면 곧 인이 이루어진다고 하시는 말씀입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실천하기가 어려울 것이니 말하는 것을 참을 수 있겠는가? 4. 사마우도 공자의 제자. 사마우가 군자에 대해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말하기를 근심하고 두려워하지도 않는다면 이를 곧 군자라 이른다는 말씀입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스스로 마음을 반성하여 흠이 없다면 어찌 근심하고 두려워할 것이 있으리요.
5. 사마우가 근심하여 말하기를 남들은 모두 형제가 있거늘 나만 유독 없구나. 그러자 자하가 말하기를 내가 들으니 살고 죽음은 명에 있고 부귀는 하늘에 달렸다고 하오. 군자가 삼가서 과실이 없고 남과 사귐에 공경하며 예가 있으면 사해하니 모두 형제가 되는 것이요. 그런데 군자가 어찌 형제 없음을 근심하리요. 상은 자하의 이름입니다. 6. 자장이 명철에 관하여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물이 스며드는 듯한 참소와 피부를 자극하는 하소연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명철하다 하느니라. 은근히 스며드는 참소와 피부를 자극하는 하소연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멀리 내다본다고 말할 수도 있느니라. 7. 자공이 정사에 관하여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식량을 풍족히 하고 군비를 충족하게 하여 백성이 믿게 해야 하느니라. 자공이 다시 묻기를 부득이하여 버려야 한다면 이 셋 중에서 어느 것을 버려야 합니까? 군비를 버려야 하느니라. 자공이 또 묻기를 또 부득이하여 버려야 한다면 나머지 둘 중에서는 어느 것을 먼저 버려야 합니까? 식량을 버려야 하느니라. 예로부터 사람에게는 다 죽음이 있게 마련이거니와 백성의 믿음이 없으면 나라가 서지 못하는 법이니라. 8. 극자성이 말하기를 군자는 질이 훌륭하면 그만이지 문을 해서 무엇하리? 자공이 말하기를 애석합니다. 군자를 단정한 부자의 말씀은 네 필의 말이 끄는 마차로도 혀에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문은 질과 같아야 하며 질도 문과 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범이나 표범의 털을 뽑은 가죽이라면 개나 양의 털을 뽑은 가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옹야편 16의 질승 문즉야 문즉질즉사 문질빈빈 연후 군자란 공자의 교훈을 반영해서 자공이 답을 해준 것이랍니다. 9. 애공이 요약하여 묻기를 흉년이 들어서 나라의 비용이 부족하니 어찌하리요? 유약에게 물었어. 그랬더니 유약이 대답하기를 어찌하여 철법을 쓰지 않으십니까? 말하기를 둘을 거두어도 부족하거늘 어찌 철법을 쓴단 말이요? 유약이 대답하기를 백성이 풍족하면 임금이 어찌 부족할 것이며 백성이 풍족하지 못하면 임금인들 어찌 풍족할 것입니까?
둘을 거두어도 이거는 10분의 1을 거둔다고 말한 거고, 10분의 1을 거두어도 부족한데 어찌 철법을 쓰느냐. 철법은 정전법. 그래서 우물 정자 모양으로 이렇게 나누어 놓고 9집에서 하나를 걷는, 세금 걷는 방법. 10번. 자공이 덕을 숭상하고 미혹됨을 분별하는 것에 관하여 묻자 공자께서 대답하시기를, 정전법 내가 말한 것을 후회하고 있음. 자공이 덕을 숭상하고 미혹됨을 분별하는 것에 관해 묻자 공자께서 대답하시기를, 성실과 신의에 주력하고 의로움에 옮겨감이 덕을 숭상하는 것이니라. 사랑하면 그 살기를 바라나 미워하면 그 죽기를 바라는데 이미 그 살기를 바란 데다 또 죽기를 바라니 이것이 미혹이니라. 진심으로 부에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다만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이니라. 11. 제나라 경공이 공자에게 정사에 관해서 묻자 공자께서 대답하시기를, 임금은 임금다워야 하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며 아비는 아비답고 아들은 아들다워야 하나이다. 여기서 군은 군다이, 신은 신다이, 민은 민다이, 요 우리나라 가요, 고대가요가 나왔는 거. 공이 말하기를 좋은 말씀이요. 진실로 임금이 임금답지 않고 신하가 신하답지 않고 아비가 아비답지 않고 자식이 다 자식답지 않다면 비록 곡식이 있다 하더라도 내 어찌 얻어서 먹으리요. 경공은 제나라 임금, 이름은 저구. 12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짤막한 한두 마디 말로 옥사를 판결할 수 있는 자는 바로 유일 것이며 자로는 승낙한 일을 미루고 실행하지 않음이 없느니라. 자로는 야단도 많이 치고 그랬지만 이렇게 자로가 거칠고 경솔하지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임을 알 수 있다. 13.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송사를 듣고 재판을 함에 있어서는 나도 다른 사람과 같으나 반드시 송사가 없도록 해야 되느니라. 필야, 사, 무, 소, 무송, 인저. 필야, 사, 무, 송, 호, 인저.
14번. 자장이 정사에 관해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거처할 때에는 올바른 정치를 생각하며 게을리하지 말고 정사를 행하면은 충심으로 해야 하느니라. 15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학문을 널리 배우고 예로서 단속하면 가히 도에서 벗어나지 아니하리라. 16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남의 좋은 점을 키워주고 남의 나쁜 점을 키워주지 아니하는데 소인은 이와 반대니라. 자왈 군자는 성인지 미하고 불성인지 악하나니 소인은 반쓰니라. 17. 계강자가 공자에게 정치에 관해 묻자 공자께서 대답하셨다. 정치라는 것은 바로잡는 것이니 그대가 바르게 통솔한다면 누가 감히 바르게 따르지 아니하리요. 계강자는 노나라의 대부. 18. 계강자가 도둑을 걱정하여 공자에게 물었다. 공자께서 대답하시기를 진실로 그대가 탐내는 것이 아니라면 상을 준다 하더라도 훔치지 않을 것이요. 19번. 계강자가 공자에게 정치에 관해 묻기를 무도한 자는 죽여서 도가 있는 곳으로 나아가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공자. 19. 계강자가 공자에게 정치에 관해 묻기를 무도한 자는 죽여서 도가 있는 곳으로 나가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는 정치를 함에 있어 어찌 함부로 사람을 죽이려 하시오? 그대가 선을 행하고자 하면 백성들도 선을 행하게 될 것이고 군자의 덕이 바람이라면 소인의 덕은 풀이요. 풀은 반드시 바람이 불면 반드시 쓰러지는 것이요. 20. 자장이 묻기를 선비는 어떻게 해야만 도달했다 할 수 있겠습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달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 자장이 대답하기를 나라에 나아가 있어도 명성이 들리고 집에 있어도 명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그것은 명성이지 달함이 아니니라. 무릇 달했다는 것은 질박하고 정직하여 의를 좋아하며 남의 말을 잘 살피고 기색을 잘 관찰하여 신중하게 사람을 대하는 것이다.
그래야 나라에 있어서도 반드시 달하게 되고 집에 있어서도 반드시 달하게 되느니라. 무릇 명성을 얻는 것이란 겉으로는 인을 취하면서 행함에는 어긋나나 의심하지 않고 태어남을 가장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나라에 있어서 반드시 명성을 듣고 집에 있어서도 반드시 명성을 듣게 되느니라. 21. 번지가 공자를 따라 무대 아래에서 노닐 때에 말하기를 덕을 숭상하고 간특함을 바로잡으며 미혹을 분별하는 것에 대해 감히 묻겠습니다. 공자께서는 말씀하시길 좋은 질문이로다. 일은 먼저 하고 소득은 뒤로 미루는 것이 덕을 숭상한다는 것이 아니겠느냐? 자기의 악함을 공격하고 남의 악함은 공격하지 않는 것이 간사함을 바로잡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루아침에 분노로 그 몸을 입고 자기의 부모에게 미치게 하는 것이 미혹됨이 아니겠느냐? 22. 번지는 인에 대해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니라. 지에 대해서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을 알아보는 것이니라. 번지가 말뜻을 알아보지 못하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정직한 사람을 천거하여 정직하지 않은 사람의 위에 두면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정직하게 만들 수 있느니라. 번지가 물러나와 자하를 만나서 말하기를 아까 내가 선생님을 배웠고 지에 대해 여쭈어보았더니 선생님께서는 정직한 사람을 천거하여 정직하지 못한 사람의 위에 두면 정직하지 못한 사람을 정직하게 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게 무슨 뜻이오? 자하가 말하기를 그것은 뜻이 넓고 큰 말씀이요. 순임금께서 천하를 다스릴 때 여러 사람 중에 고요라는 사람을 골라 등용하시니 어질지 아니한 자가 멀리 사라졌고 탕임금께서 천하를 다스림에도 여러 사람 중에 이윤을 골라 등용하시자 어질지 아니한 사람이 멀리 사라져 버렸소. 23. 자공이 벗을 사귀는 것에 관해 묻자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성의로서 잘못을 일러주고 착함을 권하여서 잘 이끌어주되 그것이 가능하지 않으면 그만두어서 자기까지 욕보지 않도록 하여야 하느니라. 24번. 증자가 말하기를 군자는 학문으로 벗을 모으고 벗으로서 인을 보이케야 하느니라. 끝. 여기까지가 안연에 대한 글이었습니다.